살리는 말씀 오늘도 마태복음 6장 10절로 함께 하겠습니다.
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주기도잖아요.
네.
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부분이 마가복음 1장 15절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.
네.
이 말씀과 연결되어 있다고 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천국이 찾아왔다. 은혜가 먼저다. 이 개념이라고 했죠. 근데 이제 오늘은 사실은 이제 이 본격적인 이 말씀의 의미이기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라고 했어요.
네.
하나님의 어떤 영이 통하는 곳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나라가 임하시오며가 뭐냐? 에르코마이라는 헬라어인데요. 근데 원래 이 말의 의미는 숨겨진 게 나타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기도의 의미는 뭐냐면 한마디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말은 주님이 이미 이곳에 찾아오셔서 천국이 도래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잠자는 영혼들이 있는 거야. 몰라. 그러니까 다른 걸 통해 가지고 천국 가려고 애쓰고 있어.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는 천국이 숨겨진 거지.
음,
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이 기도를 할 때 주기도의 의미는 우리가 이 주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진다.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조금 먼 얘기 같은데 한마디로 누군가에게 숨겨져 있는 천국, 누군가에게는 아직 왔는데 모르고 있는 이 비밀, 그 사람한테는 비밀이잖아.
어렵게 느껴지는데, 네, 네, 그렇죠.
그거를 알려주는 거야. 그러니까 통치라고 했잖아요. 나라, 킹덤, 바실레이아.
네,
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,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찾아왔는데 이 사람은 그 방식으로 천국이 임하는 걸 몰라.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어떤 공로라든지 어떤 뭐 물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종교적인 행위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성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는 거예요.
네, 그렇죠.
주의 기도는 나라가 임했는데 아니 너를 찾아봤는데 왜 모르니? 이거 너 거야 라고 알려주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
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와서 우리의 왕으로 고백되기 시작하는 곳마다 그 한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그 땅도 살고 가정도 살고 가문도 살고 다 사는 거야.
아멘.
그래서 이 기도는 어떻게 보면 사람 살리는 기도고 가문을 살리는 기도고 민족을 살리는 기도예요. 그래서 우리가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할 때는 살리는 기도를 하고 있다.
네.